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배색실을 이용을 해서 만들 수 있는 심플한 꽃 수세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수세미 실과 코바늘은 6호 내지 7호 본인이 편한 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돗바늘과 마커, 가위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기 편하도록 일반 실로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기본 자세부터 알려드릴게요. 실을 펼쳐놓은 상태에서 15cm 정도 되는 부분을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왼손을 펼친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에 한번, 검지 한번 이렇게 감아주세요. 그리고 이 실은 엄지와 중지로 잡아줍니다. 여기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손가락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 지점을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 남아있는 실을 반을 접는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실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잡아주시면 이렇게 임의의 작은 고리가 생기게 되죠. 자, 이때 가지고 있는 바늘을 이렇게 고리 뒤쪽에서 넣는 거예요. 여기서 넣으면은 매듭이 생기지 않아요. 자, 이쪽에서 넣어서 이쪽에 있는 실을 한번 감아서 그 구멍 안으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엄지로 잡고 있던 이 실 끝을 쭉 잡아당기면 하나의 매듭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할 준비가 되신 거고요. 사슬뜨기를 해서 기초 코를 우리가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사슬뜨기 하는 방법은, 자, 처음에는 초보자분들은 사슬뜨기도 어려우실 수 있는데 여기 우리가 만들어 놓은 매듭 부분을 이렇게 엄지로 잡고 뜨시면 조금 편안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실을 내가 가지고 있는 바늘에 여기 갈고리 모양처럼 생긴 거 있죠? 이걸로 끌고 나오는 건데요. 지금 이 구멍이 너무 작으면 빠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구멍은 내가 가지고 있는 바늘이 두 개 정도 통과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여유 있는 구멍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실을 한번 이렇게 걸어서 통과해 주세요. 자, 이렇게 사슬이 하나 만들어 줬고요. 다시 한번 밀어서 실을 가지고 나와 주세요. 두 개. 자, 이거를 5개를 만들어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만들어지셨죠? 여기 맨 아래에 있는 곳은 우리가 매듭을 만든 표시이기 때문에 얘는 코가 아닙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빼뜨기로 원을 만들어 줄 건데요. 빼뜨기는 어디에다가 어떻게 하느냐면, 자, 우리가 맨 처음에 만들어 주었던 이 사슬, 이렇게 V 모양 여기 사이로 바늘을 넣어 줄 건데요. 자, 일단은 여기 꽂혀 있는 상태겠죠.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을 넣으세요. 넣은 다음에, 자, 들어갔죠? 이쪽에 있는 실을 한번 이렇게 감아서 빼준 다음에 바늘에 원래 걸려있던 고리까지 쏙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빼뜨기가 완성이 된 거고요. 우리가 만들어 놓았던 사슬 5코로 이렇게 작은 원을 일부러 만들어 준 거예요. 자, 되셨나요? 자, 빼뜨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1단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 꽃 수세미에서는 한길 긴뜨기 기법을 이용을 할 건데요. 한길 긴뜨기를 하기 전에 기둥코는 사슬 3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떠주셨나요? 자, 나중에 우리가 빼뜨기 할 곳을 잘 확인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떴던 세 번째 사슬에다가 마커를 이렇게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길 긴뜨기 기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실을 먼저 바늘에 한번 이렇게 감아주세요. 감으신 후에 우리가 만들어 놓았던 여기 사슬뜨기로 만든 이 원 있죠? 여기 사슬 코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요 사이에 공간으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여기로 들어가서 자, 실을 한번 가지고 나올게요. 자, 들어가기 전에 한번 감았고 그 다음에 다시 실을 가져왔기 때문에 총 이렇게 3개가 되어 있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세로 실을 한번 감아서 앞에 2개만 빼주세요. 그럼 다시 2개가 남았죠? 다시 감아서 나머지 2개를 다 빼줍니다. 자, 이게 바로 한길 긴뜨기예요. 다시 한번, 자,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자, 사슬로 만들어 놨던 이 공간 있죠? 여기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나온 뒤에 자, 앞에 두 코만 먼저 빼주고요. 다시 걸어서 두 코를 빼줍니다. 자, 한길긴뜨기가 두 번이 된 모습이에요. 요거를 반복해서 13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3코, 한길긴뜨기로 13코까지 떠준 모습이고요. 자, 기둥코를 한 코로 우리가 인정하기 때문에 기둥코를 포함해서 총 14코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 2단을 들어갈 건데요. 먼저 여기 우리가 마커 표시해 놨던 자, 첫 단의 기둥코 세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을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이쪽에 있는 실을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저는 배색을 할 거라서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바늘은 그대로 꽂아 놓은 상태에서 이제 이 실은 그대로 그냥 툭 떨어뜨려서 놓으시고요. 배색하고자 하는 실을 준비해서 우리 기본 자세, 새끼손가락 검지에 걸쳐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 바늘에 실을, 배색 실을 잡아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실이 이렇게 1단과 2단이 자연스럽게 바뀌게 되겠죠. 자, 그러면 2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3코 떠주시고요. 자, 2단에서는 전체 코 늘리기가 들어갈 거예요. 전체 코 늘리기 한 코에 두 코씩 떠준다는 얘기인데요. 자, 기둥코 이미 한 코가 떠져 있죠. 그래서 이곳에는 한길 긴뜨기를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다 하냐면, 자, 한번 감아서. 자, 우리가 여기 마커 표시해 놨던 이곳 있죠. 여기에다가 그냥 넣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커를 아직 빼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기둥코가 있는 곳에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마커를 빼서 자, 2단의 기둥코 머리에다가 달겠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가 지금 한길긴뜨기 한 곳이고요. 아까 이쪽에 하나, 둘, 셋. 자, 여기에다가 마커를 다시 표시를 할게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두 번씩 한길긴뜨기를 해줄 건데요. 위치는 자, 여기 보시면 한길긴뜨기를 떴을 때 모양을 보면 여기가 위에 이렇게 사슬 모양 있는 걸 한길긴뜨기 머리라고 하고 얘를 다리라고 자, 불러줄게요. 자, 머리 아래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를 2회씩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사슬이 두 개가 다 잡히도록, 사슬이 이렇게 모양이 다 나오도록 이렇게 반코만 잡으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쏙 들어가게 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감아서 들어가죠. 여기 사슬 아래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 가지고 와서 앞에 두 코, 뒤에 두 코. 다시 같은 자리에 해야죠. 코 늘리기니까. 자, 금방 했던 곳이에요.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나온 후에 두 코, 두 코. 자, 보면 여기 1단에 한길긴뜨기 했던 곳에 이렇게 V자 형태로 두 개가 된 거죠. 자, 요렇게 반복해서 한 코에 두 코씩 계속 떠줄 건데요. 우리가 1단에서 기둥코를 포함해서 14코였기 때문에 자, 2단은 코 늘리기니까 28코가 나와야지 맞는 거예요. 기둥코 포함해서요. 자, 쭉 한 바퀴 돌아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코 늘리기가 된 상태고요. 아까 마찬가지로 빼뜨기를 해줄 건데 마커가 달려있는 위치 이곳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다시 저는 회색 실로 바꿀 거예요. 자, 배색을 이때 그냥 2단과 같은 색깔로 하겠다라고 하면 이 실로 계속 이어서 뜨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바꿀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이렇게 떨어뜨려서 놓으시고요. 아까 1단에 떴던 실이 매달려 있어요. 얘를 그냥 이렇게 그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얘를 똑같아요. 새끼손가락 검지에 걸어서 이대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빼뜨기를 이 실로 하는 거죠. 자, 얘로 가지고 나와서 끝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1단, 2단, 이제 3단째 색깔이 또 바뀐 상태죠. 자, 이제 기둥코를 역시 사슬 3코를 떠서 만들어 줄게요. 둘, 셋. 자, 마커를 빼서 자, 우리가 세워뒀던 기둥코 가장 위에다가 마커를 달아줄게요. 지금 바늘이 있는 곳이 아니고 그 아래쪽입니다. 그 아래 사슬. 자, 이번에도 우리가 이 빼뜨기를 했던 곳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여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번을 더해 주세요. 자, 감아서 여기에요. 여기 기둥코. 자, 위치 잘 확인하시고요. 여기에서 한길 긴뜨기를 2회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다 하냐면요. 잘 보세요. 자, 여기가 우리가 기둥코 있던 곳에 두 코를 더 떠준 상태고요. 원래는 다음 코는 여기로 들어가야지 맞겠죠. 자, 여기는 기둥코, 아랫단의 기둥코니까 첫 번째 한길긴뜨기 머리 아래로 들어가야 하는데 여기로 들어가지 않고요. 자, 한 코 건너뜁니다. 얘를 무시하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실을 감아서 한길긴뜨기니까 한 코 건너뛰어서 이쪽입니다. 자, 여기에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세 번을 해주세요. 둘, 셋. 자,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한 코를 건너뛰고, 자, 여기를 뜨지 않아요. 그리고 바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한 코 건너뛰어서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세 번, 다시 한 코 건너뛰고 세 번. 요거를 쭉 반복을 해서 이쪽까지 온 다음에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마지막 코까지 떠준 상태고요. 자, 저는 여기에서 실을 잘라서 일단 마무리를 하고 이어서 배색실로 뜰 건데요. 자, 실을 한 15cm 정도 남겨놓은 상태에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얘를 쭉 빼주세요. 자, 빼뜨기 되기 전에 뺀 상태입니다. 자, 이제 돗바늘을 이용을 해서 여기에 마무리를 먼저 해줄 건데요. 우리가 여기 마커 표시해 놓은 곳에서 항상 빼뜨기를 했었잖아요. 자, 앞에서 들어가지 않고 이 마커가 걸린 곳에 뒤에서 이렇게 돗바늘을 끼워서 실을 앞으로 보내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온 상태고요. 이 실이 나온 이곳, 자, 이곳으로 다시 돗바늘을 넣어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되셨죠? 자, 그리고 이 실은 자, 조직의 뒷면으로 넘어가서 바느질이 되어 있는 곳으로 해서 여러 차례 왔다 갔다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자, 되도록이면 같은 색깔이 있는 실로 해주시면 되겠죠. 티가 안 나도록. 자, 잘라두었던 실들을 정리한 상태고요. 2단에 있었던 이 실만 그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얘를 가져다가 계속 뜰 거거든요. 자, 다시 돌려서 자, 우리 마커가 걸려있던 기둥코에서 시작하지 않고요. 이번에는 우리가 여기 세 코씩 넣어서 전단의 무늬를 만들었잖아요. 가운데 코, 여기 하나, 둘, 세 개 중에서 가운데 코에서 바늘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끼우고 여기 달려있던 실을 그대로 기초 자세로 잡아주시고요. 자, 사슬을 이 자리에서 하나, 둘, 세 코를 올려주세요. 자, 마커를 다시 빼서 세 번째 사슬코에다가 걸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네 번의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번의 한길긴뜨기. 여기 아래는 세 개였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코에다가 자, 기둥코가 하나 있으니까 세 번만 더 해주면 되겠죠? 둘, 셋. 자, 이렇게 한 무늬가 됐습니다. 자, 그대로 다음 무늬의 가운데 코는 바로 여기죠. 자, 위치를 잘 찾으시고요. 여기에요. 자, 여기에다가 몇 개? 네 개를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 자, 셋, 넷. 자, 요거를 반복적으로 위치 잘 확인하셔서 세 코 중에 가운데 코 머리 여기에요. 자, 여기에다가 네 번, 다음 여기에다가 네 번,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아오겠습니다. 자, 마지막 무늬까지 떠주었고요. 마커가 걸린 곳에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자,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마지막 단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단은 사슬뜨기로만 할 건데요. 지금 이곳에서 바로 사슬을 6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6코 떠주셨으면 어디로 들어가냐 하면 우리가 여기 4개씩 4개씩 이렇게 무늬뜨기를 했잖아요. 이 4개의 한길긴뜨기와 4개 한길긴뜨기 사이 공간에 이렇게 삼각형의 공간이 있죠. 여기에다가 바늘을 그대로 넣으시는 거예요. 감지 않고 그대로 넣었어요. 빼뜨기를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실을 가지고 나와서 원래 걸려있던 고리에 이렇게 빼뜨기 해줍니다. 자, 사슬 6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음 무늬와 무늬 사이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지고 나와서 끝까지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마지막 단을 장식을 해줄 건데요. 여기까지 한 바퀴 돌아와서 고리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한 바퀴 돌아와서 마지막 사슬 6코를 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계속 빼뜨기 했던 그 공간에 넣어서 마지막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얘를 그냥 티코스터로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실을 잘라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수세미 형태로 해서 고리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빼뜨기까지 된 상태예요. 마지막 사슬 6코에 빼뜨기. 자, 이번에는 사슬을 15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15코를 떠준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빼뜨기 했던 이 공간으로 똑같이 들어가서 얘도 빼뜨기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빼뜨기. 자, 그리고 실은 정리를 위해서 여유 있게 잘라줘야겠죠? 15에서 20cm 남겨놓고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자, 그대로 바늘을 들어서 실을 쭉 빼주세요. 자, 얘는 아까처럼 돗바늘에 끼워서, 자, 얘는 어디로 갈까요? 지금 우리가 얘가 겉면이고요. 얘가 뒷면이에요. 자, 뒷면으로 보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뒤로 뒤로 이렇게 보내서 같은 색깔이 있는 실에 뜨개질이 많이 되어 있는 쪽 방향으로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수세미 실로도 만들어 보시고요. 저처럼 일반 실로 만드시면 티코스터로 사용하셔도 손색이 없을 만큼 예쁜 디자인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만드셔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